수비를 말이야, 네가 재학이 네가 나가서 또 맡을 거야. 재학이 쪽에서부터 패스가 나고 슛이 된다고.
오늘 한기범 선수 아주 눈부신 활약입니다.
네.
전반전에 20점의 득점을 했어요. 그리고 유재학 선수가 11점이죠. 김유택 선수가 기대했던 것만은 못했죠. 넉 점밖에 득점을 못했습니다.
네. 그 대신 김유택 선수 이제 한기범 선수에게 볼을 이어주는 어시스트는 많이 하지 않았나.
네.
네, 그렇게 생각되네요.
네, 도움을 많이 줬죠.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삼성전자 먼저 공격. 김현준 골밑 먼저 득점하는 삼성. 44대 30.
네, 김현준이 전반전에 8점밖에 득점을 못했어요.
14점 차. 네.
어저께에 비하면 상당히 부진했죠.
네.
물론 상대적으로 수비를 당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후반에 김유택. 자, 이번에는 이마가 서로 부딪혔어요. 그래서 동시에 넘어졌습니다.
네.
마루에 넘어졌다가 일어나서 경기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만은 네, 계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김유택 선수를 휴식을 시키기 위해서 벤치에 들여놨네요.
네. 기아산업 공격합니다. 유재학, 정덕화, 유재학. 쳐내는 삼성. 유재학의 던지기 공격.
네, 기아는 11번에 임호영 선수가 들어갔죠.
네, 한기범에게 줬습니다. 강정수 점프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이번에
네.
기아산업의 11번 임호영 선수의 반칙. 삼성전자는 조동호 선수가 서대성 선수 대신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서대성이 개인 반칙이 셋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김유택 벤치에서 앉아서 지금 환전을 하고 있습니다. 기아산업, 유재학, 강정수, 정덕화, 다시 유재학. 네, 골 밑으로 준 것. 백슛 성공. 네, 임호영 선수의 백슛도 좋았지만은 유재학 선수가 재치있게 그 드리블을 해 들어가서 패스를 잘해줬습니다.
네, 어시스트가 상당히 좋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유재학 선수의 재치 있는 플레이가 기아산업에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어요.
네. 기아산업 공격. 그 유재학 선수는 드리블을 할 때 상당히 그 속도의 변화를 자유자재로 주고 있습니다.
네, 시야도 상당히 넓죠.
네. 다시 유재학 선수 파고듭니다. 네. 튀겨준 것 강정수.
다시 유재학 정면 점프슛 짧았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유재학 선수는 그렇게 파고들어가면서 어시스트 해주고 외곽으로 빠져나와서는 장거리 슛을 또 성공하고, 네, 참 그 좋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세웅 석점슛 성공. 모처럼 석점슛 성공하는 오세웅.
특히나 이 삼성전자의 골게터인 10번의 김현준 선수를 기아산업의 10번 정덕화 선수가 철저하게 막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장거리 슛의 명수라는 것이 엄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선수만 또 너무 기대해서는 또 어려워집니다.
네. 네. 오세웅 리바운드 잡아내는 조동우. 김현준에게. 김현준 점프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현준 선수의 그날 그 슛 상태가 승부를 좌우한다고 봐야 할 유재학 석점슛 성공. 김현준 선수의 그 슛 컨디션이 그날의 승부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그렇죠.
오늘 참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네, 수비를 워낙에 그 집중 수비를 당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요.
네.
그럴 때는 그 나머지 딴 선수에게 말하자면은 그 이 오세웅 선수라든지 또 김진 선수 이런 선수들에게 한번 그 분할해서 논아서 공격을 시켜야 됩니다.
네. 네, 오세웅 석점슛입니다. 다시 리바운드 잡는 삼성 임정명 길게 앞으로 김현준에게. 김현준 골밑 들어갔습니다. 49대 38. 삼성전자 팬들이 지금 응원을 하고 있어요. 네, 유재학 왼쪽 슛 성공. 51대 38. 김진, 오세웅 점프슛. 네, 석점슛 성공.
다시 오는 기분으로 해. 다시 오는 기분으로. 많이 힘든 거 아니야. 정신 차려서란 말이야. 알았지? 정명이 쪽을 빨리 바꾸고 자리를 잡혔으면 네가 정명이 쪽으로 바꿔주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가 동우 쪽으로 쓰고 정명이가 저쪽으로 넘어와. 그럼 빨리 재빨리 바꾸란 말이야.
기아의 방열 감독이 후반전 작전 시간을 먼저 불렀습니다. 지금 점수차가 꼭 10점이거든요.
네, 10점이죠.
10점이면은 그렇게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점수가 못 되고, 또 삼성전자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점수차를 좁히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삼성전자에서 오세웅 선수의 지금 뒷받침이 잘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겁니다.
네.
김현준 선수에게만 너무 의존하게 되면은 경기가 풀리질 않아요.
네. 기아산업 공격합니다.
강정수, 정덕화, 점프슛 들어가지 않은 것. 리바운드하는 삼성 이영근. 네, 노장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고 아주 경기 운영이 노련한 삼성전자, 신진 강팀인 기아산업을 맞아서 상당히 힘들게 경기하고 있습니다. 네, 임정명 뒤로 뺐습니다. 이영근, 임정명, 이영근 석점슛 성공. 51대 44. 아, 삼성전자가 이제 그 득점원을 상당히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저께도 그 3점 슛 하나가 성공됨으로써 숨통이 터졌거든요.
네, 기아산업 유재학 들어갔습니다. 대단히 재치 있습니다.
그것은 오세웅, 김현준 외곽 슛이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더군다나 또 11번에 그 이영근 선수마저 던지게 되니까
네, 유재학 다시 석점슛입니다. 정말 놀라운 오늘 장거리 슛 성공하고 있는 유재학.
후반에 벌써 10점 득점이에요.
네, 김유택 선수 다시 들어왔습니다. 기아산업 유재학, 강정수, 정덕화 아주 빠르게 연결됩니다. 김유택, 유재학, 강정수 점프슛 성공. 석점슛. 59대 44, 15점 차.
네, 그러니까 강정수, 유재학 이 두 선수의 또 장거리 슛이 터지기 시작하네요.
네, 임정명 백슛 성공. 59대 46. 후반전 11분 남았습니다. 59대 46. 기아산업 공격 유재학, 정덕화 성공. 61대 46. 삼성 공격합니다. 김현준, 오세웅, 다시 이영근, 다시 한번, 다시 김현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슛이 있기 전에 유재학 선수가 발로 찼다는 얘기인데요.
네. <laughs> 발로 쳤다는 얘기죠.
네, 대단한 열전입니다. 관중들도 두 편으로 지금 나누어져서 대단한 함성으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열기가 상당히 타오르죠.
네, 김현준 들어갔습니다. 네, 링 맞고 한번 튀어 올랐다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네, 후반 들어와서는 한기범, 김유택 선수의 득점이 한 점도 없네요.
네,
그것은 물론 수비를 당하니까 그런 까닭이 있겠습니다만 유재학, 강정수 선수에게 그 기회를 주기 때문에 본인의 득점이 없어요, 아직.
네, 김유택 반칙입니다.
네, 눈을 가렸다는 얘기인데요.
네.
눈 가리면 안 되죠.
네, 얼굴을 가렸죠.
네, 심하게 되면은 테크니컬 파울도 줄 수가 있고. 네, 어저께는 김유택 선수가 23득점에 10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전반전에 4점, 현재 자유투 2점, 이래서 6점밖에 기록을 못하고 있네요.
네. 네. 63대 48. 후반전 9분 남았습니다. 삼성전자 공격합니다. 이영근, 임정명. 자, 임정명 선수의 득점은 인정되고
네,
다시 반칙을, 공격자가 반칙을 한 게 됩니다, 지금.
슛을 한 다음에
네.
몸으로 찼어요.
네.
무릎으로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칙으로 선언됐죠.
강정수 선수를 빼고, 오늘 강정수 선수가 조금 반칙을 자꾸 하게 되니까 네, 주승재를 넣고 강정수를 뺍니다.
네, 그렇죠. 이 7번의 주승재 선수도요, 국민대학교 출신입니다만은 이 3점 슛의 명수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득점과 연결시킬 수 있는데 기대를 걸고 내보냈습니다.
네. 63대 50. 자, 이때가 반칙 장면이었는데요. 네.
네, 유재학 선수죠.
김현준 석점슛 성공. 오랜만에 김현준 선수의 석점슛 터졌습니다. 63대 53, 10점 차. 후반전 7분 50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주승재 볼 잡았습니다. 더블팀에 맡겼습니다. 뒤로 뺍니다. 한기범. 다시 유재학. 정덕화 석점슛 성공. 오늘 그 기아산업은 여러 가지 그 변화 있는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다가 득점이 골아요.
네.
고른 득점을 하고 있어요.
삼성 공격합니다. 오세웅, 김현준. 김현준 슛 성공. 66대 55. 후반전 7분 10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유재학, 한기범. 네, 한기범 선수 앞에서 수비를 하고 있던 9번.
지금 저 수비를 말이야, 뭐야, 재학이 네가 나가서 또 맡을 거야.
네.
좀 더 봐서 맡아줘야 돼. 재학이 쪽에서부터 패스가 나고 슛이 된다고. 센터들 재학이가 볼 잡을 때 센터가 상대편 센터 스크린 가주지. 얼굴 내밀어 주란 말이야. 어?
네.
또 기아의 유재학 선수를 삼성에서는 집중 수비를 하라는 이런 지시였었어요.
네. 기아 공격. 김유택 점프슛 성공. 백보드를 마치고 들어갔습니다. 68대 55. 후반전 6분 48초 남았습니다. 삼성전자 공격. 삼성 김윤호. 김윤호.
네, 임정명 선수가 골 밑에서 뛰는 순간 기아의 10번 정덕화의 반칙, 개인 반칙 넷이 됐습니다. 정덕화, 임정명 자유투. 네, one and one 1구가 들어가지 않아서 두 번째는 던지지 못했습니다. 기아산업 공격. 참 좋은 선수인데. 네, 이번엔 김윤호 선수의 반칙. 김윤호가 5반칙이에요.
네, 그렇군요. 우선 그 가운데 한기범이라든지 김유택 선수를 잘 막았던 김윤호 선수의 5반칙.
네.
삼성으로서는 가운데에 그 집중적으로 그 수비하는 데 있어서 지장이 있을 겁니다.
네. 한기범 자유투. 삼성 공격. 김현준, 오세웅, 김진, 김현준, 이영근. 다시 김현준, 임정명, 이영근, 김진, 김현준 들어갔습니다. 68대 57, 후반전 5분 30초 남았습니다. 유재학 뒤로 뺐습니다. 주승재, 정덕화, 주승재 정면 슛.
네, 이것은 무리예요.
네. 삼성 길게 김현준 골밑 슛. 뭐 저런 것을 못 넣는다면은 김현준이 아니죠.
그렇죠. 바로 그 골 밑이기 때문에.
네, 후반전 4분 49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은 다시 선수를 바꿉니다. 강정수 선수 들어옵니다. 주승재가 나갔습니다. 주승재 선수가 조금 몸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에서 감각이 조금 벤치에 오래 있다 들어가니까요.
네, 그런데다가 네, 물론이죠.
네.
그런데다가 그 물론 3점 슛을 던지라고는 했을 겁니다.
네.
그러나 무리한 슛은 금물이었었어요.
네. 삼성 김진 파고듭니다. 오세웅, 이영근 잡았습니다. 이영근 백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골 밑에서 세 사람이, 그것도 장신이 버티고서 말이죠.
네.
수비를 하기 때문에 이영근 선수가 이번에 상당히 좋은 기회를 잡았었는데 그런, 네,
그렇죠. 반칙까지 유발을 시켜볼까 했습니다만은 여의치를 못했어요.
임정명에게 줬습니다. 다시 김진, 이영근 오른쪽으로 뺐습니다. 오세웅 잡았습니다. 네, 68대 62. 아, 상당히 재미있어집니다. 6점 차, 4분 남겨놓고 있습니다.
기아산업 공격. 볼 가로채는 삼성. 임정명. 삼성의 4기가 올라갑니다. 김진. 다시 이영근. 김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뒤로 쳐냈습니다. 김현준. 다시 나옵니다. 이영근. 다시 뒤에 있던 임정명 잡았습니다. 이영근 석점슛 들어갔습니다. 관중들 열광. 네, 김인남 감독까지 열광합니다. 자, 석점차. 이제 해볼 만한 점수가 됐어요.
네, 시간도 알맞아요.
네. 기아산업이 두 번째 작전시간 불렀습니다.
빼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다음에 리바운드
상대방이 one and one이 알았어? 우리도 맨투맨 해 이제부터. 너는 정명이가 나, 영근이가 나, 세웅이가 나. 영근이. 너는 정명이 맡아. 임정명 알았어? 너 영근이. 너는 누구 맡는 게 나아? 누가 있어? 어? 어? 네가 정명이 맡을 거야? 너 정명이 맡아. 세웅이.
현준이.
현준이 맡아.
내가 영근이 맡아.
어? 맡는 거야. 알았지? 넌 누구야 그러면?
네가 세웅이 맡고 네가 영근이 맡아. 내가 영근이 맡게.
세웅이, 영근이, 네가 진이, 정명이 알았어?
영근이.
너 파울 몇 개야? 두 개 알았어?
자, 이제 기아산업이 철저한 그 대인 방어를 지시하고 있는데요.
네, 대인 방어로 바꾸는 지시를 했죠.
네.
사기를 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네, 기아산업 김유택, 정덕화, 다시 한기범, 골밑 김유택 성공. 70대 65. 아주 좋은 전술이었습니다.
네, 이 기아가요, 많은 점수를 이기고 있을 때에 수비의 지역 방어를 쓴 후부터 자꾸 쫓기기 시작했어요.
네. 네, walking violation. 70대 65, 5점 차. 시간은 2분 54초 남았습니다. 유재학 아주 재치 있게 패스합니다. 다시 한기범, 강정수, 한기범, 네, 정덕화, 다시 김유택 잡았습니다. 김현준, 오세웅 성공. 9점슛 성공. 70대 67.
이럴 때 그 외곽에서의 그 슛이 터져줘야 되는데 아직 연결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1분 56초 남았습니다. 70대 67. 과연 어떻게 결과가 이어질지.
이번에 기아산업의 한기범의 반칙. 개인 반칙 넷이 됐습니다.
네, 현재 그 자유투 one and one의 자유투를 얻었습니다만은 아까도 그 포기를 했었어요.
네. 네.
임정명 선수의 자유투를 믿지 못한다는 거죠.
네.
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나 이번에는 자유투를 던지게 합니다.
네. 임정명 노장 선수입니다. 고려대학을 졸업했고, 네, 오랜 동안 국가대표 선수를 지냈습니다. 네, 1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삼성 오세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볼 김현준 1분 42초 남았습니다. 공격자 반칙. 네, 격렬한 항의. 그 항의 <laughs> 광경은 말이죠. 그렇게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네.
자, 보시죠.
네, 그렇죠.
이 반칙 장면이었는데.
자, 드라이빙을 하죠.
네.
네, 왼손으로 밀었군요.
네.
네, 지금 것은 그 완전히 공격자 반칙이었었어요.
네. 네.
그러나 선수는 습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의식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네. 70대 67. 한기범 골밑 슛 성공. 72대 67. 1분 24초 남았습니다. 5점 차. 삼성전자 임정명 뒤로 뺐습니다. 김진 다시 김현준 정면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볼 잡아내는 한기범. 1분 5초, 1분 4초.
네.
72대 67.
<laughs> 리바운드에 전력을 다하는 기아산업.
네.
우선 수비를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김현준 이런 선수들의 슛도 막아야 되지만은 수비를 또 일단 막아야 되겠죠.
네. 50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볼을 돌립니다. 김유택, 한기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볼 잡은 삼성 39초 남았습니다. 이영근 골밑 김현준 성공. 72대 69, 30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공격 대접전입니다.
네, 시간을 돌리겠죠.
네, 20초 남았습니다. 반칙입니다.
네, 계속 돌릴 겁니다.
삼성의 12번의 김진 선수의 반칙. 자유투 one and one을 허용합니다.
네, 네, 그러나 남은 시간이 18초가 남아있기 때문에요.
네.
더군다나 석점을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돌릴 거예요.
네. 네, 역시 그 자유투를 하지 않고 중앙선 부근에서 던지는군요. 기아 17초 남았습니다. 유재학, 정덕화, 이번엔 삼성의 김현준의 반칙.
네, 12초가 남았죠.
72대 69, 석점차 11초 남았습니다. 기아산업 공격 9초, 유재학 다시 뒤로 뺐습니다. 강정수, 이번엔 정덕화 3초, 2초, 1초 슛. 경기 끝났습니다. 기아산업 승리 72대 69, 1승 1패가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됐죠.
네, 1대1.
그렇기 때문에 내일 최후의 결정전을 벌이게 됩니다.
최우수팀 결정전을 만들게 된 그 취지를 충분히 만족시키는 그러한 경기 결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소.
1대1이니까 농구대잔치 최우수팀 결정전 실황 토요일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설의 황태석 씨였습니다.